오늘 누가복음 강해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오천 명을 먹이라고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눕니다. 음. 어제 팔 장 마지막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두려움이 늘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움은 우리가 떨쳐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믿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 믿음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 재정에 대한 두려움, 혹은 발생하지도 않은 것에 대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그것들이 성도들의 삶을 움츠러들게 하는 근원입니다. 사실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 아담이 하와가 창조되었을 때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들 마음에 생겨난 것들이 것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이 두려움을 떨쳐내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작업입니다. 맨 마지막에 우리가 가장 두려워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죽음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까지 극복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죽음조차도 내 인생이 주님께 붙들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음으로 인해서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을 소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 여행했던 일과 오병이어 사건, 우리 성경에 가장 유명한 우리 사복음서에 모두 나와 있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전도 여행과 오병이어 사건은 서로 구별될 수 있습니다. 서로 약간 테마가 좀 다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서 전반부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전도 여행을 시켰던 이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보는 것이 오병이어가 더 정확하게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길지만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 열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전도 여행을 시킵니다. 그런데 이 전도 여행에 정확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행에 따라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크루즈 여행을 하면 예, 드레스도 좀 가져가면 좋다고 합니다. 아직 안 가봤지만 크루즈 여행을 하면 그 안에서 선상 파티도 있고 하니까 크루즈 여행에는요 드레스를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지역으로 또 여행을 가면 여행에 맞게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먹을 걸 준비해야 되고요. 그 여행이 일주일이냐 아니면 이틀이냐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비행기 여행이냐 아니면 내 차 가지고 가는 여행이냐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내는 이 여행은 전도 여행입니다. 능력이 필요한 여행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 예, 지금 이 여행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의 능력, 예수의 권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는 것입니다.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이 이 여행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주십니까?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에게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지막에 있는 대사명입니다. 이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 전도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주님이 주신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땅에 남겨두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남겨놓고 이제 승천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그저 홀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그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임한 그 성령이 제자들과 함께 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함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된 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문을 외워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그 이름 안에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우리 기독교를 이렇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타 종교와 구별되는 점의 그 핵심은 복음에 있다. 다른 종교들은 어떻습니까? 인간이 신을 만나기 위해서 그에 상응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이 인간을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이고 유일한 능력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했더니 제자들이 나가, 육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놀라운 일이 생긴 것입니다. 두려워 떨던 그 제자들인데 배움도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어부들이 주류를 이룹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가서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요, 칠 절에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응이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그 소문이 헤롯이 있는 그 성까지 소문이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교회를 염려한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비웃는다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교회가 본연의 일을 해야 됩니다. 전도를 해야지 교회는 능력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전도하지 않습니다. 능력 없는 교회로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은 모이지만 전도하지 않으니까 능력 없는 교회로 전락하고 세상이 비웃고 마귀도 교회를 미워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그 회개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놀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놀랍니까? 헤롯이 놀랐던 것처럼 복음이 전해질 때 놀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로 갑니다. 들판에서 따라오는 수많은 무리들 앞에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해가 져가는 것입니다. 들판에 있는 그 백성들이 굶주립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은요, 우리에게 돈이 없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니까 빌립이 계산을 빨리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빌립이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 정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장정이 이백 일 동안 일해야 되는 돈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돈만 있으면 될까요? 여기 지금 남자만 오천인데요. 아이들까지 한 이만 명 된다고 합니다. 여자와 아이들. 여러분, 이만 명이 지금 여기 우리 치노 지역에 아니면 다이아몬드바 지역으로 나가도 이만 명이 동시에 뭔가를 먹으려면 못 먹습니다. 코스코도 그렇게 물건을 빨리 <laughs> 공급하지 못합니다. 퀵서비스 안 됩니다. 샘스, 코스코 다 돌아다녀도 이만 명이 함께 먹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이백만, 이백만 명의 인구가 광야에서 사십 년을 굶주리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로 살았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이 유태인들의 조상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 광야에서 들판에서 예수님의 말씀 듣다가 굶주린 자들에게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할 때 제자들은 조금 전에 하루 이틀 전까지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예수의 능력으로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낫는 것을 보았는데 지금 먹는 문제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합니다. 찬양 부릅니다. 믿음에 대한 설교 듣고 설교 들을 때 아멘합니다. 그런데 나가면서 걱정합니다. 근심합니다. 아이고, 이 한 주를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아이고, 이번 주에도 렌트비 나가야 되고 이번 주에도 나가야 될 돈이 많은데 어떻게 사나? 제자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들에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주님이 그들에게 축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능력의 근원은 누구에게 있는지 오늘 우리는 정확히 알았습니다. 귀신을 쫓아낼 때나 병든 자를 고칠 때나 능력의 근원은 제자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었습니다. 오늘 지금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의 근원은 우리가 어떤 직장에서 얼마를 벌고 있느냐가 아니라는 거죠. 내 통장 어카운트에 얼마가 남아있느냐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예수님에게 온전히 붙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신생아가 둘이 있습니다. 뭐 조금 더 큰 애들도 있어요. 두 살짜리, 세 살짜리 있습니다. 얘네들을 보면서 우리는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아야 합니다. 애들이 조금만 배가 고파도 예배 중에도 막 웁니다. 아니, 이 녀석들이 매너 없이 목사님 설교하고 있는데, 목사는 얼마나 긴장하고 설교하는지 모르는데 어, 지 배가 고프다고 소리 질러가면서 우유 달라고 웁니다. 그랬더니 또 엄마들은 또 바로 또 젖병을 꺼내가지고 그 애들 입에다가 물려줍니다. 그러면 조용해집니다. 여러분, 이게 아이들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필요하면 주님 앞에 나와 울면 됩니다. 주님께 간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엄마가 바로 우유병 입에 물려주듯이 주님이 우리에게 일하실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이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흔일곱 살에 사업 그만두고 목사로 올 때 가장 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이제 돈을 못 번다라고 하는 거죠. 또 딸도 그때 큰 딸이 대학을 가는데 아, 이 녀석이 그러더라고요. 한국에 가서 전화를 하는데 아빠는 왜 내가 제일 돈 많이 들어갈 때 신학을 하겠다고 하냐고. 아, 두렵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마흔일곱 살에 신학 공부 시작해가지고 여태까지 공부하면서 <laughs> 굶지 않았습니다. <laughs> 돌아보니까 부족한 것이 다 채워졌습니다. 그때 염려하면서 왔는데 순종하고 가다 보니 아, 어느 때 벌써 여기까지 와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불러야 될 이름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예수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 능력의 근원이 나에게 있다, 너희는 순종하기만 해라 라고 말하는 그 예수님. 오늘 그분을 붙들기 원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로서는 우리가 오천 명을 먹이라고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죠. 그러나 주님께 붙어있고 순종하면 다 가능합니다. 우리는 신자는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가능한 걸 믿는 게 아닙니다. 불가능한 걸 예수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